안녕하세요. 메카트로닉스공학과 41615076 Suk Hyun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두 실린더가 동시에 정진과 후진을 반복하는 순수공기압 회로를 구축하는데 오토메이션 프로그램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럼 구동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실린더 A와 실린더 B가 구동하기 전에는 limit switch 1번과 limit switch 3번이 on 되어 있습니다. 시동 밸브를 누르게 되면 실린더가 전진을 하고 후진을 하게 됩니다. 시동 밸브를 누르면 실린더가 움직이고 옆에 바의 숫자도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밸브를 길게 꾹 누르게 되면 전진과 후진을 계속 반복하게 되고 옆에 바도 숫자가 계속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두 실린더가 동시에 정진과 후진을 반복하는 순수 공기압 회로를 구축하는 것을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